어, 스님들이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용감하겠죠. 어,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이건 남성 집단이잖아요. 어, 남성 집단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군대랑 비슷한 거고, 그러니까 훨씬 더 어, 용감할 수 있는 구조가 있고, 죽어서 갈 수 있는 구조가 있어요. 스님들은 죽어서 어, 뭐 윤회를 한다거나 극락에 간다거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죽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고 죽어서 나는 어디를 꼭 갈 거예요 라고 하는 사람하고 정신자세가 다릅니다. 죽음을 임하는 정신자세가 달라요. 어, 죽음을 임하는 정신자세가. 그래서 이슬람 같은 데서 그게 자살 테러가 가능한 게 그 사람들은 그렇게 죽으면 천국에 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어, 근데 유교 같은 경우는 사후세계가 없습니다. 사후세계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사를 지내주면 거기에 왔다 갔다 하다가 거기서 이제 어쩔거리다가 밥 먹으러 오는 거예요. 아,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갔으면 밥 먹으러 부르면 어떻게 오겠어요? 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이렇게 백중대 가까이 되면 저한테 늘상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니, 매번 백중을 하는데 아니 갈만하면 또 부르는 거 아니냐. 귀신이 가다가 자꾸 불러서 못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 그거 안 궁금하세요? 아니, 올리면 천도가 된다며. 천도가 되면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잖아. 아니, 그렇지 않아요? 됐으면 할 필요가 없잖아. 이미 간 사람 걸 해봐야 그거는 그냥 헛불공하고 있는 거고. 아니, 그렇잖아요. 만약에 그걸 불러올 수 있으면 가다가 잡혀오는 거지. 어, 잠깐, 아버님 잠깐요. 이러면 다시, 아이씨, 밥 먹고 가라고 또 하고, 이렇게 좀 한참 가고 있으면 한 일 년 정도 갔어. 그러면 또 아버님 이러면 또, 아, 야, 밥 한 끼 주고 씨, 왔다 갔다 내가 힘들어서 못 살겠다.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유교하고는 달라요. 유교 제사에서는 그 근처에 있는 겁니다. 어, 제실에 있는 거예요. 사당에. 사당에 모셔져 있는 거예요. 그 위패 속에. 그게 위패가 원룸입니다. 어, 거기에 모셔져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유교하고는 또 달라요. 불교는 어, 천도돼서 간다 하니까. 어, 안 그러면 윤회해서 갔어. 윤회했는데 제가 다시 태어났어. 그러면 내 전생의 자식이 나한테 제사를 지내면 내가 거기를 가겠어요? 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걸 계속 반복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수긍을 안 하네. 이 양반들은 그게 궁금한 적이 없었던가 봐. <laughs> 어, 스님들이 이렇게 에, 에, 동참하세요 이렇게 해서 어, 그 찌라시를 날리면 바로 그냥 수긍을 하시나? 어. 근데 그게 왜 그러는지 아세요? 왜 그러냐면 어, 가면 간다고 말을 하고 가면 되는데 누, 어디까지 갔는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버님, 어머님, 뭐 조부님, 그 다음에 조모님 이렇게 올렸다고 생각을 해봐. 누가 어디까지 갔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어, 큰 돈 안 드니까 에브리바디 다 해가지고 그냥 넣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말씀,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한테는 제가 꼭 그 말을 해줍니다. 갈 때 애들한테 카톡 보내고 가라. 나는 간다. 나는 빼도 된다. <laughs> 나는 다음부터 빼라. <laughs> 그렇게 안 하면 방법이 없어. 누구까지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어, 투망 던지듯이 같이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갈 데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집단들이 훨씬 용감해져요. 어, 죽어서 나는 어디 뭐 천국에 갈 거야, 뭐 천당에 갈 거야. 불교적 용어가 천당이고, 그 다음에 기독교적이나 이슬람적인 용어가 천국입니다. 천당이 원래 불교 용어예요. 그래서 그런 데 갈 거야. 안 그러면 극락에 갈 거야. 뭐 그런 생각들을 하는 분들이 훨씬 용감해요. 갈 데가 없고 나는 자식도 있고 처자식도 있고, 아 먹여 살려야 되고 내가 절단 나면 절, 우리 집안이 절단이야. 이러면 함부로 못 나서죠. 그럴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승군이 잘 싸웠어요. 근데 한번 생각해봐요. 지금은 스님들이 다 해봐야 한 만 오천 명? 우리나라 전체에 다 해봐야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조선 초기에도 그렇게 뭐 수륙제하고 뭐 큰 제를 올리면 만 단위가 훨씬 넘어가요. 사람들이 모이는 사람들이. 그거 다 남성 집단이잖아요. 아니 저 사람들이 막말로 얘기해서 뒤집어 버리면 충분히 싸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은 군인하고 민간인하고 절대 싸울 수가 없습니다. 왜? 무기가 차이가 많이 나니까. 군인은 총을 들고 있고 민간인이 뭐 예를 들어서 식칼 들고 가서 뭐, 뭐 어떡할 거야? 저쪽에 총으로 쏘고 있는데. 이해가 되죠? 그런데 예전에는 뭐 저 동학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일본군만 아니고 한국군이면 아무 문제가, 조선군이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왜? 당파라고 그 삼지창 있잖아요. 그거 들고 있으나 낫 두 개 들고 있으나 기술 좋은 놈이 이깁니다. 아, 진짜예요. 당파 그, 그, 저, 뭐야, 포졸들이 들고 있는 그 삼지창 그, 그거하고 낫 든 사람하고 그 창든 사람이 유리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농기구 자체가 대부분 다 무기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농기구의 특징은 대부분 다 무기로 전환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상당히 어 그러니까 시골에 가서 그 스님들이 농기구 싹 갖다가, 그거 다 남자들이니까 어느 정도 나이가 된 남자들이니까 다 갖다가 해서 뒤집어 버리면 돼요. 근데 그런 일이 없었어. 실제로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예전에 이런 월정사 같은 데 있잖아요. 여기 승군이 있었습니다. 승군이 있었습니다. 안 그러면 이게 산적들이 털러 옵니다. 그리고 스님들이라서 다 스님 아니에요. 어, 귀족 출신이나 이런 분들이 공부하고 진짜 이렇게 스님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냥 일반 평민들이 대부분 출가하면 그냥 허드렛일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절에 노비도 있어요. 절에 노비. 노비가 어떻게 있냐면 귀족이 올 때 노비를 데리고 옵니다. 어, 자기 노비를 데리고 옵니다. 그러니까 고려 때까지는 진짜 그랬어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두 종류의 귀족이 출가하거든요. 하나는 내가 발심 출가. 그러니까 대표적인 분이 누구를 얘기할 수 있냐면 대각국사 의천 스님 같은 고려 문종의 넷째 아들이에요. 고려시대 때 가장 정치를 잘하신 분이 문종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문자를 쓰잖아요. 이 문자 들어가거나 세자 들어가면 다 잘한 분이에요. 음, 시호에 그런 문자가 들어가면, 그런 글자가 들어가면 굉장히 다 잘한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 넷째 아들이 이제 어, 문종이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 집에 아들이 넷인데 누가 한 명은 출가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어, 나이도 어린데 아버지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갖고 출가해요. 어, 그런 분들은 굉장히 열심히 잘 삽니다. 어, 그래서 이제 대각국사가 뭐 교장도 편찬을 하고, 그 이제 속장경 간행 이렇게 나옵니다. 그다음에 천태종도 해가지고 불교를 좀 고려 불교도 개혁하려고 했었고, 그걸 교관겸수라고 국사 시간에 그렇게 배웁니다. 아, 여러분들 얼굴을 보면 어, 대각국사라는 분이 있었나? 저 우리나라 사람인 건 맞나? 뭐 이런 생각들을 <laughs> 저도 드는데, 어, 몰라, 이제 마스크까지 쓰고 있어서 더 지금 파악을 못 하겠어요. <laughs> 근데 얼굴 표정만 보면 연변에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사를 안 배웠어. 한국사를 안 배웠어. 어. 그래, 전생 일이야. 전생 일이에요. 지금 뭐 한 달 전에도 전생인데. 어, 지금 뭐. 그래서 그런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이 있냐면 출가하기 싫은데 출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등 떼밀려서 출가. 누구냐면 정치판에서 한번 붙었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아 이번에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어, 다음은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저쪽에 밀리는 거예요. 근데 고려 때까지는 어떤 룰이 있냐면 그렇게 밀렸을 때 버티면 죽는 겁니다. 버티면 죽어요. 그런데 그럴 때 살고 싶으면 출가해버리면 돼요. 이해가 됩니까? 출가하면 그 사람은 이쪽 관계에서는 더 이상 이제 어, 끊어졌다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 죽이지 않아요. 죽이지 않아. 조선시대 때는 그런 룰이 없었기 때문에 서로 죽자고 죽이는 겁니다. 어, 죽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그래서 이제 문화가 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 그런 경쟁하는 분들이 대부분 지식인들이기 때문에 절에 들어가서 이제 두 종류로 살아요. 그런 분들은 내가 출가하고 싶어 출가한 게 아닌데 두 종류로 살아. 그냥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은 다른 쪽에 공부를 해. 아니면 내가 패했다는 걸 인정을 못 해가지고 계속 이상하게 삽니다. 어, 좀 이상하게 삽니다. 절에다가 좀 이렇게 따로 별실 같은 거 만들어 놓고 좀 이상하게 삽니다. 어, 그렇게. 예, 그런 룰들이 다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 다 출가할 때는 어, 종들을 무진장 데리고 옵니다. 어, 그래서 같이 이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스님들하고 같이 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종들이나 이런 분들 안 그러면 그냥 평민들 출신 중에서 어, 절 수호대가 있습니다. 산사는 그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어, 산적들이 털러 오면 어, 대책이 안 서기 때문에 그런 분들 다 있어요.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어, 일본도 그렇고 다 그래요. 일본에 그거 아세요? 혹시 일본에 비해산이라고 가보셨어요? 비해산 연력사? 아, 맞다. 여러분들은 월정사 외에는 가보는 데가 없지. 음. 그 절이 그 절이 예전에 어, 오다 노부나가라고 들어보셨어요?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 선생. 예, 그 유명한 얘기가 있어요. 어, 울지 않는 새가 있다. 어떻게 하겠느냐? 이랬더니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잘 이렇게 어르고 달래가지고 울게 하겠다. 아, 그 다음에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울 때까지 기다리겠다. 이게 이제 사람 성격 나오는 거거든. 이 사람은 굉장히 이제 진득하게 참는 거지. 끝까지 해가지고 내 뜻대로 될 때까지 내가 기다리겠다. 어, 이런 성격이고, 어, 도쿠가와 이에야스, 아니 저 뭐야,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서든지 다다닥 해가지고 내 뜻대로 네가 움직일 수 있게 만들겠다. 울도록 하겠다. 어, 그리고 오다 노부나가 같은 경우는 어, 목을 돌려버리겠다. 어, 내 뜻대로 안 되면 그냥 죽이겠다. 이, 이런 쪽이에요. 그래서 그 유명한 얘기들이거든요. 근데 이 오다 노부나가가 이렇게 이제 전국시대를 통일하는 거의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제 점을 찍는 거고 그 사람이 거의 다 통일합니다. 어, 그때 그 비해산파, 거기가 천태종입니다. 일본의 천태종. 그러니까 이런 오대산 같이 이렇게 있어요.
그 비해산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오다 노부나가를 공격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전면전이 붙습니다. 비해산이 초토화됐습니다. <laughs> 아, 결국은 음, 안 건드릴 사람을 건드렸어. 그래서 어, 아무튼 뭐 절단이 났는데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면 예전에 다 그렇게 승군들도 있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없으면 유지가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게 고려 때까지 다 있고, 그 다음에 예전에 고려시대 때 보면 항마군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어, 뭐 홍건적이 침입해오고 이러면 군사를 냅니다. 절에서. 그리고 아주 잘 싸웠다. 이런 게 고려도경 이런 데 다 나옵니다. 고려사에도 나오고. 근데 조선이 이렇게 될 때는 너무 절들이 힘을 못 쓰고 한꺼번에 무너지죠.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니, 한번 버텨보고 아니, 한번 뒤집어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그냥 좋게 좋게 갈 것 같으면 하지만 저 사람이 죽이자고 나오면 한번 싸워보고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잖아요? 싸워보고 그 비해산처럼 아, 오다 노부나가 못 이기겠어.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손가락 빨다가 그렇게 되는 거나 한번 싸워보고 그렇게 되는 거나 똑같잖아요. 근데 고려에서 조선으로 바뀔 때는 단 한 번도 이 승려들이 전쟁을 제대로 한 적이 없어요. 어. 아니, 죽이겠다고 저쪽에서 나오는데 그게 왜 그럴까? 왜 그랬을까? 세력도 엄청나게 크고 그 다음에 돈도 많고, 그 당시에 절에 엄청나게 돈이 많았었거든. 어, 그리고 승려들도 엄청 많고 군대도 있었고. 왜 그랬을까? 거기에 아주 기가 막힌 사연이 있습니다. 어, 기가 막힌.